뭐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쬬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자, 모드 리뷰인데요. 자, 뭐 어떤 리뷰, 어떤 모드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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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로 또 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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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모드입니다. 네, 마리오 모드예요. 자, 이름 위유를 올렸죠, 마리오. 아, 그겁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모드를 하고, 자, 거미 들어가지고 밑에 보면 이렇게 마리오 세트가 있습니다. 와우! 자, 일단 마리오 세트 입을게요. 자, 이렇게. 아, 체육복 입었는데. 자, 이렇게 마리오 세트를 입었습니다. 이걸 입으면 점프 강화와 신속이 걸리네요. 무제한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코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레벨 업하는, 아예 목숨 그거 한 올라가는 애하고, 예, 뭐야, 플라이, 그 다음에 스타 하고, 요거 커지는 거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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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자, 뭐야 이거. 자, 일단 이걸 다 소환해 볼 텐, 이걸 하면 두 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거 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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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를 좋은 걸 주네? 자, 좋은 걸 주고요. 자, 그다음에 이러면 오! 자, 이거는 진짜 게임같이 또 시간이 있네요. 또 게임 모드로 변경. 자, 이번엔 이 네 개의, 아, 다섯 개네. 다섯 개의 spawner를 소개할 텐데요. 하나 뭐냐? 폭탄입니다. 아시죠? 네, 터집니다. 얘는 거북이입니다. 쟤 뭐야? 잠깐만, 쟤 뭐야? 헐, 충격받았다. 이렇게 거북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런 파란 거북이가 나오고, 이거는 빨간 거북이가 나오고, 이거는 노란 거북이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블럭이 있어요. 자, 이렇게 망치들과 전 다양치, 이 파란색으로 할게요. 블럭이 있는데 이런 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는 것만 골라서 한번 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자, 이 밑에 뭐 없죠? 자, 바로 맵을 만들어 볼게요. 호차차차차차차. 할 수 없지. 마리오! 가자! 에이, 구와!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 뭐에다가 쓰는 거야, 이거. 응? 설치되고, 설치가 안 되네요. 투명 블록과 같이. 자, 이거는 뭐 드래곤 알 같이 돼 있고요. 자, 지어볼게요. 잠깐만, 이거 왜 상자로 돼 있지? 어? 그쵸. 뚜뚜, 뚜, 뚱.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혹시 이 망치가 필요한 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닌데. 수를 높이고, 지금 블럭들이 에러 같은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리오는 원래 이렇게 하죠. 하나, 둘, 셋. 쭈쭈쭈. 하나, 셋. 됐다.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그렇죠. 자, 이제 여기다가 뭐야 그거. 잠깐만요. 이건 뭐야? 뭐더라? 이것도 와이어 거기에 추가되는 거였던데. 추가되는 거였는데 첫 번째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어? 설치됐어요. 뭐가 설치됐고, 뭐야 이거. 애를 죽이면 되나? 몬스터들을 소환해볼게요. 파란색. 어떡하지? 손으로 때리는 거 보소. 떼끼, 떼끼, 떼끼. 아, 때려줘. 새끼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피가 하나도 안 돼. 뭐야, 저거. 어? 마법진 이거. 하늘에 뭐가 생기네. 이렇게 가는 건가? 뭔지. 마법진, 진, 찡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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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겨라. 오지마. 잠깐만, 내 신발. 아! 몸이 대박 커. 일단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왁. 타타차차차 하하. 꾸악.